대한민국 연극과 드라마, 영화계에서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열정을 보여준 배우 최철호. 그의 인생은 단순한 배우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수많은 역경과 논란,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담은 실화 그 자체입니다. 오늘은 최철호의 삶을 열 개의 장으로 나누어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함께 인생의 굴곡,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의지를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일. 초기의 불꽃, 강릉에서 피어난 꿈. 최철호는 천구백칠십 년 강원도 명주군 옥계면, 현 강릉시 옥계면에서 태어나 강릉 최씨 가문의 일원으로 자라났습니다. 대일외국어고등학교와 성결대학교, 국어국문학 전공을 거치며 학문적 기초를 다졌고, 천구백구십 년 연극님의 침묵을 시작으로 연극 무대에 첫 발을 내디디며 배우로서의 꿈을 품었습니다. 그 시절 그는 무대 위에서 작은 열정의 불씨를 피워내며 앞으로 펼쳐질 험난한 여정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이. 연극과 스크린을 잇는 다리, 초기 활동과 영화 데뷔. 초기 연극 활동으로 연기력을 갈고 닦은 최철호는 영화 접속, 조용한 가족, 찜을 통해 조연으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영화 삼양동 정육점을 시작으로 주연급 도전에 성공하며 카라, 썸머타임 등 여러 작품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썸머타임에서는 여주인공의 남편이자 포악한 경찰 태열 역을 맡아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의 연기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삼. 돌파구, 야인시대와 신마적의 탄생. 최철호의 인생의 결정적인 변곡점은 이천 년대 초반 드라마 야인시대에서 신마적 역으로 발탁되면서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비교적 소극적이던 그의 연기는 독특하고도 파격적인 캐릭터 연기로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동료 배우들과의 액션 대결에서 대부분의 스턴트를 직접 소화해내며 강렬한 인상과 카리스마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시기는 최철호가 단순한 조연 배우가 아닌 한국 연예계의 한 획을 그은 배우로 우뚝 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 빛과 그림자, 찬란한 연기와 치열한 논란. 한편 최철호의 생애는 연기력의 발전과 함께 다양한 논란과 사건으로 얼룩지기도 했습니다. 음주폭행 사건, 이천십, 드라마 동의 촬영 중 음주 상태에서 후배 여성을 폭행한 혐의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초기에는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으나 씨씨티비 영상 공개와 목격자 진술로 결국 사실을 인정하며 사과를 하는 등 큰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기물 파손 누명 사건, 이천십사, 술에 취한 상태에서 발생한 접촉 사고 후 피해자의 거짓 신고로 인한 누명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당시 그의 진실한 해명과 여러 증거들이 밝혀지며 사건의 전말이 드러났지만 배우로서의 이미지에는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음주 소란, 이천이십이, 또 다른 음주 관련 소동으로 체포된 사건은 최철호가 겪은 개인적 고난과 사회적 압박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그의 인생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약점과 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전환점이기도 했습니다. 오. 추락과 고난, 연예계의 어둠 속에서 논란과 사건으로 인해 한동안 조연으로 전락한 최철호는 사업 실패와 연이은 개인적 위기로 인해 인생의 큰 골짜기에 빠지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방송에서는 물류센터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는 모습이 공개되며 그동안의 영광과는 상반되는 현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시기는 한때 화려했던 배우의 삶이 얼마나 덧없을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웠습니다. 육. 극적인 부활, 역경을 딛고 다시 일어선 도전. 최철호는 연예계에서 완전히 퇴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난의 시기를 겪으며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시 한번 배우로서의 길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복귀의 발판, 이천이십 년 십일월 개봉한 영화 요가학원, 죽음의 쿤달리니에서 스크린으로 복귀하며 한때 논란의 중심에 섰던 자신의 얼굴을 다시 대중에게 선보였습니다. 새로운 도전, 이천이십일 년에는 택배 일용직을 그만두고 지인의 크루즈 회사에서 홍보이사로 재직하며 새로운 경력을 쌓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본인의 경험과 고난을 토대로 한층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칠. 가족과 인간관계, 사랑과 책임의 무게. 최철호의 인생은 단지 개인적인 성공과 실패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의 가족 이야기도 중요한 한 챕터입니다. 배우자와 자녀, 이천오 년 결혼하여 현재까지 함께하는 아내 김정윤과 두 자녀는 그에게 큰 위로이자 인생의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관계, 부모님 역시 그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인물들로 특히 부친 최영환의 별세는 그의 삶에 큰 슬픔과 반성을 안겨주었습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관계는 그가 어려운 시기를 견뎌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팔. 사회적 영향력과 새로운 플랫폼, 유튜브와 근황올림픽. 최철호는 과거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 활동, 이천이십사 년부터 다양한 사회적 이슈와 일반 서민들의 삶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그동안의 경험과 인생 철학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근황올림픽 출연, 이천이십사 년 시월 근황올림픽에 출연하면서 과거의 굴곡진 인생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희망찬 미래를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사회와 소통하는 진정한 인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구. 교훈과 반성, 모든 일에는 대가가 따른다. 최철호의 인생은 수많은 시련과 논란, 그리고 극적인 부활의 연속이었습니다. 실패의 교훈, 사업 실패와 논란 속에서 그는 모든 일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후회와 참회. 여러 사건 후 인터뷰에서 보여준 참회와 반성의 태도는 그가 다시 한번 자신의 길을 찾고자 하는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실패와 고난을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십. 미래를 향한 도약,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다. 현재 최철호는 과거의 그림자를 뒤로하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탐구하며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영감을 주는 이야기, 그의 생애는 단순히 성공과 실패의 기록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와 극복, 그리고 희망에 관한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최철호의 실화 십 장은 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굴곡 속에서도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상기시켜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이야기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 맺은 말, 최철호의 인생은 영화나 드라마처럼 극적입니다. 그의 성공과 실패, 그리고 재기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인생의 소중한 가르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아내는 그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당신이 꼭 봐야 할 최철호의 실화 십 장은 단순한 배우의 이야기를 넘어 인생의 교훈과 인간미가 녹아있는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습니다. 이제 그의 이야기를 마음에 새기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장들을 응원해봅니다.